삼촌이랑 피부 바꿀까?
<laughs> 그 엄마로서 내가 안 되겠는데?
<laughs> 갑자기 다음날 일어났는데 여기에 막 숨.
<laughs>
아니, 아빠 조용히 났대.
어, 아빠 수염 났지?
지지 닦아줘.
<laughs> 여기 삼촌도 수염 났다. 봐봐.
여기 지지 닦아줘.
닦아줘. 삼촌
지지.
여기 지지 삼촌.
닦아줘. <laughs> 여기 다 지지들이다. <laughs>
너무 지지.
엄마도 지지.
저기 저 이모는
이모는?
안 났는데.
안 났는데.
그럼 엄마는 났어?
<laughs> 엄마 수염 났어?
<laughs> 그럼 엄마는
엄마 수염.
<laughs>
났어? 엄마 어디 났어, 수염이?
밑에 났대.
짱이다! 개웃기다.
나 눈물 나. 어떡해, 너무 웃겨. 방금 러브가 수염 얘기를 하면서 엄마 수염이 또 밑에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밑에 어디? 이랬더니 여기 밑에래. 여기래. 그러니까 어른들의 생각이 썩은 거야. <laughs> 우리가 생각이 썩었던 걸로. 정말 순수한 아이는 정말 우리랑 정말 다르다. 정말 순수했다.
엄마가 만들어줘.